오늘은 마지막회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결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진수정은 끝내지 못한 숙제 같았던 건강검진을 받고 상상도 못했던 결과를 맞닥뜨렸는데요. 아픈 걸 느끼면 진짜 늦은 거니 이식밖에 답이 없다는 주치의의 절망적인 진단으로 그 충격이 배가 됐어요. 가장 걱정되는 건 임신한 딸 현미래와 50년 만에 찾은 아버지 이경철인데요. 진수정이 암 진단을 받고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아버지와 미래라고 슬퍼했는데요. 미래는 엄마 수정의 아픈 가족사 때문에 한 차례 가시밭길을 겪었잖아요. 그리고 계획에도 없었던 임신이란 기쁨도 찾아와서 진수정은 딸이 엄마가 되는 행복한 시간을 방해하고 싶지 않은 마음인 것 같았어요. 임신 초기인데 충격받으면 안 된다고 걱정했지만 미래까지 알아버려 충격에 휩싸였는데요. 진수정에게 이경철 또한 그 누구보다 가슴을 아리게 하는 존재인데요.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는 오해를 풀고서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었잖아요. 매일 안부 문자를 보내는 로맨틱한 아버지 이경철과 50년간 쌓였던 한을 풀고 더할 나위 없이 행복에 젖었습니다. 이경철은 수재에게 일을 너무 잘한다고 칭찬하며 요즘은 즐거운 일밖에 없어 너무 좋다고 했는데요. 정은이의 엄마가 암으로 돌아가셔 가족력이 있기에 진수정의 건강검진 결과는 걱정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진수정은 앞으로 이경철에게 자신의 병을 알리긴 어려울 것으로 보여요. 현진원이나 다른 사람을 통해 전해 듣고 이경철은 큰 충격에 빠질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폭풍 눈물이 예측되는 가운데 현재와 미래네 가족들은 진수정을 살리기 위해 앞으로 발벗고 나설 것 같은데요. 가족 중에 기증자가 있으면 빨리 수술할 수 있다며 남편 현진원과 아들 현정우는 물론 강한 시어머니 윤정자조차 눈물을 흘리며 우리 식구 다 해야 한다고 힘을 모았어요. 하지만 이식할 수 없다는 비보를 접했고 나 무섭다 며 결국 무너진 수정과 자신은 보지 못했던 딸의 젊은 시절 사진을 보며 함박웃음을 짓는 경철이 마음 아팠는데요. 제작진은 진수정에게 찾아온 간암 소식은 현가네를 폭풍전야로 만들 예정이라고 했어요. 이번 주는 휴지를 준비해야 할 정도로 눈물 없인 볼 수 없는 전개가 이어질 것이라고 온 가족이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지켜봐 달라고 전했는데요. 윤정자는 아니 대체 이게 무슨 날벼락이며 미래도 결혼시키고 행복해야 되는데 부모도 찾고 자식도 결혼시키고 좋은 일만 남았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냐며 기증에 나서겠다고 했죠. 부모한테 효도하는 사람치고 잘 안 되는 사람 못 봤으니 꼭 이 위기를 헤쳐나갈 것을 암시했어요. 의사가 수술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했기에 기증자가 곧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위도 가족이지? 라는 말을 하며 수술대에 누운 현재를 보니 진수정은 사위 현재로부터 무사히 이식을 받아서 간이식 수술에 성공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뜻밖의 이경철의 건강 이상 소식을 접하고 충격적인 결말을 맞을 수도 있는데요. 현진원이 아버님 건강은 어떠시냐고 물었고 진수정이 좋으신 것 같다고 대답했지만 진수정의 진단을 들은 현진원은 말도 안 된다며 아픈 걸 본 적이 없었다고 했고 의사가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했었잖아요. 마지막회 촬영 사진이 유출된 것으로 보이는 이경철의 영정사진을 발견하고 깜짝 놀랐는데요. 하지만 자세히 보니 과거 배우 박인환이 다른 드라마에서 죽음을 맞이하던 사진이었어요. 현재는 아름다워는 시청자들이 해피엔딩을 원하기에 마지막 회 전까지는 위기가 고조되겠지만 최종 결말은 모두가 걱정하던 일이 사라지고 행복하게 웃을 것 같습니다. 한경애가 요새 좋은데 딱 하나만 빼고 좋다고 했죠. 바로 막둥이 수재 걱정인데요. 수재 몰래 유나에게 두부 반찬까지 가져다 줄 정도로 따뜻한 마음을 가진 한경애로 인해 수재와 유나가 이어지면서 해피엔딩을 맞고 온 가족이 결혼식장에서 기쁨의 웃음을 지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